부모가 미성년인 자녀를 자신의 보호 속에 두고 키우면서 가르치는 것을 양육이라고 합니다. 양육권이란 이러한 자녀의 양육에 필요한 사항을 결정할 수 있는 부모의 권리를 말합니다. 이혼 시 법원에서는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만 양육자를 지정하도록 하고 있고, 자녀가 성년인 경우는 양육자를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녀가 성년이 되면 양육권의 개념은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모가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부모가 공동으로 양육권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혼하는 경우에는 양육자를 별도로 지정해야 합니다. 협의이혼을 하는 경우는 부부와 협의해서 양육자를 지정해야 하고, 만약 협의가 안 된다면 협의이혼 절차가 진행될 수 없어서 재판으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재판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이 직권으로 양육자를 정합니다. 법원에서는 부 또는 모 중에서 한 명을 양육자로 지정합니다. 부부가 이혼 시 양육권에 대한 다툼이 없다고 하면 서로 협의한 대로 양육자가 지정될 수 있지만, 서로 양육권을 강력하게 주장한다면 법원에서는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하게 되고, 양육권 판단 시 기준이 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부가 별거정일 경우 현재 자녀를 누가 데리고 있는지, 혼인기간 중 누가 주로 양육을 했는지, 자녀와의 친밀도는 누가 높은지, 자녀에 대한 애정과 양육 의사는 얼마나 되는지, 자녀에게 제공하려는 양육 방식의 내용이 합리적이고 적합한지, 자녀의 의사는 어떠한지, 자녀의 성장과 복지를 위해서 누가 더 적합한지, 양육에 필요한 최소한의 환경이나 경제력은 있는지, 자녀의 나이와 성별상 누가 더 적합한지 등입니다.